약 9% 정도, 10% 정도 그 전체적인 그 분석 결과는 그와 같은 형태로 됐습니다. 그 문제는 이와 같은 층간소음 EOSI 센터가 노력은 합니다만은 이와 같은 전화 상담의 결과가 층간소음의 분쟁, 그다음에 민원을 직접적으로 해결했다라는 그런 그 근거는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이런 살인을 부르는 층간소음 분쟁이 그 강력범죄로 발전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정부의 관리감독 강화가 시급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칭 층간소음관리법을 제정해야 하는데, 현재 층간소음과 관련된 법이 건축법, 주택법, 공동주택관리법, 소음동관리법 이렇게 여러 가지 법령으로 분산돼 있습니다. 그리고 국토부와 환경부가 층간소음 기준을 공동고시로 운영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기준은 가지고 있고 그 운용 방안에 대해서는 명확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법률로 이원화, 삼원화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로 통합하여서 관리하지 않는다면 층간소음 문제는 앞으로 10년 후에도 똑같은 이런 문제가 반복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층간소음 문제는 전체 17개 시도 전국에서 발생을 했는데 층간소음 그 공동주택 주거율과 층간소음 민원이 거의 일치하는 걸로 나타냈습니다. 층간소음 그 민원 주거 형태는 우리나라 아파트가 약 한 84% 정도 그 거주하고 있는데 이런 그 거주 형태와 층간소음의 발생 패턴이 거의 유사한 걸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주택 건축 구조는 그 벽식이 가장 많았고 입주자 대부분이 이런 그 건축 구조를 잘 모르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현재 살고 있는 그 형태의 공동주택이 어떤 형태냐라는 그 질문을 했을 때 구조와 관련된 그런 답변은 굉장히 많은 그 실질적인 그 내용과 답변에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. 공동주택 국토부에 따르면 2007년부터 10년간 지은 전국 500가구 이상의 아파트의 98%가 벽식 구조였고 이런 벽식 구조와 라멘 구조의 그런 어떤 차이들 때문에 층간소음의 어떤 패턴이 달라진다라는 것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바닥 충격음을 저감하는 방식의 공동 그 구조에 대한 그 고민도 있었지만 근본적인 그 해결책은 실질적으로 공동주택을 짓고 후분양으로 그 하는 그런 그 실질적인 어떤 제도적인 어떤 개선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준공검사 시에 층간소음을 전수조사해서 하자가 없다고 확인된 경우만 분양할 수 있도록 그런 후분양제를 도입을 해야겠습니다.